4번입니다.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킨대요. 그러면 우변을 먼저 살펴보면 되겠네. 우변 살펴보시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상수는 시그마 앞으로 빼고 이렇게, 그리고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1부터 n까지 합이니까 2 곱하기 k 공식 2분의 n n 더하기 1 이렇게 풀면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k에 대한 식인데 얘는 n이죠. 그러면 n은 상수입니다, 사실. 그래서 n제곱이 되겠다. 아니면 이렇게도 이해하셔도 돼요. 이 친구는 n 앞으로 빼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1. 그래서 얘가 1이 n개 있는 거니까 n이잖아. 그래서 n제곱이다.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그래서 an이라는 식은 나왔습니다. an이라는 수열은 2n제곱 플러스 n이다. 따라서 이제 구하려고 하는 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2k제곱 플러스 k 이렇게 되겠지. N 대신에 k라고 바꿔서 적었고 그 다음에 는 다시 시그마 분배 법칙 이용합니다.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상수는 앞으로 빼고 그 다음에 k제곱 그 다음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k제곱 공식인데 이 6분의 공식 이용하면 됩니다. 6분의 n, n 더하기 1, 2n 더하기 1. 근데 이 값은 자주 나오니까 꼭 기억하세요. 385입니다. 1의 제곱부터 10의 제곱까지 합 385, 1부터 10까지 합 55. 자주 나오니까 꼭 외웁시다. 알았죠? 그래서 계산하면 770 더하기 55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825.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